제가 오늘은 올 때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, 정말 사모하는 마음으로 빛꽃 요정님과 그리고 꽃 망량님께 한 번만 좀 보여주세요. <laughs> 너무 보고 싶습니다. 네, 너무 보고 싶습니다. 간절한 마음으로 꼭 보고 싶습니다. 이렇게 이제 기도를 하고 왔는데요. 아까 이제 시작하기 전에 미리 와서 마음의 준비를 하고 오늘은 꼭 볼 수 있다는 확신을 갖고 먼저 이렇게 수행을 좀 하고 있었는데요. 정말 신기하게 꽃을 봤습니다. <laughs> 네. 그 목련화, 정말 그 햇살이 아름다운 봄날에 하얀 목련화처럼 보였는데요. 그 LED 네온 등을 켜놓은 것처럼 한 송이 한 송이가 우리 지금 수행한 이 공간에 그 꽃이 있었고, 그리고 꽃 요정님이 그 목련화 꽃처럼 생긴 요정님이 너무 즐거워하시면서 우리 준비 다 됐어, 예, 이렇게 <laughs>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저도 마음속으로 저희도 준비됐습니다. 그래서 그 전에는 꽃을 심는다는 것이 저의 의지를 가지고 물론 꽃을 심었지만 오늘은 어떤 느낌이었냐면 우리가 우리 꽃들이, 우리 꽃 요정님들이 얼마든지 원 없이 이렇게 몸에 들어갈 수 있는 우린 준비 다 돼 있다 이런 것처럼 느껴졌고요. 그리고 제가 약간 비염 이런 게 몇 개월 동안 좀 고생을 많이 했는데요. 아까 수행을 하는데 제 이 코로 아주 작은, 아주 작은 미세한 꽃들이 이렇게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이렇게 손을 이렇게 함박눈이 펑펑 내릴 때 손을 이렇게 내밀고 있으면 그 살포시 이렇게 내려오는 것 같은 느낌으로 꽃들이 수없는 꽃들이 들어왔는데 그 요정님들이 꽃 화살을 가지고 이렇게 딱 쏴주시면 그 꽃이 딱 꽂히는데 세포로 세포로 이렇게 막 이렇게 빛봉 같은 걸로 세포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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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세포 깊숙이 꽃이 들어가라고 해주시면 그 한 송이 꽃이 순식간에 꽃밭이 돼서 막 반짝반짝하고 빛폭발을 하는 것을 <laughs> 네, 너무 감격스러워서요. 제가 지금 네, 한 번도 보지 못하다가, 그리고 사실 몇 개월 동안 좀 고생을 하고 코로 숨 쉬는 게 되게 힘들었는데 지금 좀 많이 좋아졌습니다. 좀 편해졌고요. 그리고 제가 어제 한 3시간 정도 수행을 했는데 어제는 어느 순간에 수행을 하는데 제 주문만 읽는 소리만 이 허공에 둥둥 떠 있는 느낌이고 제 몸이 없어진 거예요. 몸이 없어지고 제가 이렇게 꽃이 되어 있더라고요. 제가 늘 기도할 때 저는 꽃 망량님과 제가 완전한 하나고 일체입니다. 제 몸과 마음은 완전한 하나고 일체입니다. 늘 이렇게 간절히 기도를 했는데 이렇게 수행을 하는데 목소리만 들리고 이렇게 제 다리 부분 이렇게 아래, 특히 아래가 꽃잎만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정말 이게 꽃과 내가 하나가 된 건가? 네, 이런 정말 감사한 체험을 했습니다. 네, 정말 이런 수행을 내려주신 종도사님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네, 정말 감사합니다.